이것이 진짜 풍수다. 영 점짜리 흉터, 백이십 점짜리 최고의 명당으로 만들다. 이것이 진짜 풍수다 제작 중 만났던 지안 이영세 풍수에게 저희 조부모 산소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보았는데요. 카톡으로 보낸 산소 사진을 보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제가 카톡으로 보낸 사진을 보고 문자가 왔습니다. 미안하지만 영 점이라고 합니다. 영 점짜리 산소가 맞는지 직접 산소를 찾아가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조부모 산소가 있는 문경시 농암면 율수리.
근데 내가 지난번에 그 사진 보내줬잖아요, 그죠? 그 사진을 보고 저기 빵점이라고 하셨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실제 빵점이거든요.
그렇죠.
아, 그걸 한번 얘기해.
나는 이거를 사진으로 보나 내가 현지에 와서 확인을 해보나 같습니다. 가서 가보면 거의 맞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 지기가 전혀 없고 빵점이거든. 빵점인데 이걸 두 개를 갖다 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촬영을 하면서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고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이게 지기가 높여져 가지고 이렇게 이산소도 여기 보면 요쪽에 요쯤 썼으면 요쯤 썼으면 훨씬 좋잖아요. 요쯤 썼으면 바로 요 거리 뭐 한 이 미터 간격 딱 이래 썼으면 여기 사오십 점이 되잖아. 사십 점 정도가 되는데 바로 여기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응? 공원묘지나 가족묘를 쭉 썼을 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쓴, 여기에 계시는 분은 행복하고 여기 있는 분은 더 마이너스가 되고 또 이분도 이건 빵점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가족묘나 공원묘지에 모신 분들은 절대로 수맥을 차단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다 명당이 되니까. 수맥에는 잔디가 잘 살 수가 없어요. 엄청 관리를 해야 그때 조금 살지, 아니면 이게 응? 이 봉이 무너진다거나 시커멓게 이렇게 있으면 뭐 이끼가 낀다거나, 이건 다 수맥이에요, 수맥. 그래서 풍수에 대해서 아무도 모를 때는 차라리 뭐 이런 시시한 지간 부르지 말고 요래 보고 잔디가 잘 사는 곳, 거기다 모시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에요. 또 그리고 고라니가 와서 잠을 잔다거나 동물들이 그 잠자는 곳은 다 수맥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내가 모를 때는 잔디가 잘 자란 곳, 거기다 묘를 쓰면 백 퍼센트 수맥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하고 잔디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얼마나 차이가 납니까? 그래 바로 여기는 내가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기가.
지안 이영세 풍수는 과학이랍니다.
조상이 편안해야 후손들이 사주를 잘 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영 점짜리 산소를 지안 풍수만의 특별한 비법으로 수맥을 잡는데요. 여러 곳에 수맥을 차단하는 비법을 수맥이 지나가는 위치에 파서 묻어주는데요. 꽤 여러 곳에서 수맥이 발견되었습니다.
여기
과연 영 점짜리 묘가 명당으로 바뀔까요?
차라리 요 위에 조금만 썼어도, 요 위에 요 정도만 썼어도 마이너스 아니에요. 삼십 점 되지. 삼십 점? 봐, 삼십 점. 예? 여기 아니면 옆으로 당겼었으면 아주 아주 잘 모신 거고, 우로만 당겼어도 다. 그래서 정말 모셔서는 안 될 자리를 정확하게 골란 거예요. 반대로 아주.
풍수라면 엘로드의 도사가 되어야 한답니다. 명당은 한 평이 채 안 된다는데요. 명당은 바로 옆에 있다고 합니다. 조금만 비켜서 묘를 조성하면 명당인데 명당을 옆에 두고도 모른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자, 최고 점수 백이십 점, 백이십 점, 백이십 점, 최고, 최고 점수로. 이게 이래야만 내가 돌리는 것 같지만 이거 절대로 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손으로 돌리려고 하면 손을 이렇게 해야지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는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이게 잘 안 돌아집니다. 그렇게 기가 혈이 있어요.
영 점 일 퍼센트 한치의 거짓이 없다는 지안 이영세 풍수.
그렇게 여기 지기가 완전 이렇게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여기서 아까 여기가 더 좋은 터였어요, 여기가. 그럼 여기 여기 와서 뱅뱅 돌아야 돼. 여기 와서. 응, 여기 와서 돌아야 되는데 기가 지금 여기서 이제 이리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기가 이만큼 높아졌다는 거지. 그래 풍수는 뭘 보느냐 하면 땅의 기, 기가 지기가 얼마나 높으냐, 그 혈, 큰 혈을 찾는 것이 풍수가 할 일이거든, 그게. 그래서 여기에 정확한 엘로드의 도사가 돼야 돼요. 풍수라면. 보세요. 정말 잘 찾은 거예요. 이 자리는 잘 찾았는데 여기 와서 헤맨 거예요. 여기 와서.
아, 여만 썼어도 대부분 마이너스 면했잖아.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여기 와서. 여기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가 돼버리고. 응? 여기만. 근데 여기는, 여기는 정확한 빵점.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정말 피해야 될 것은 수맥이에요, 수맥. 수맥이 위력은 바위도 가른다니까요. 이게 그, 저게 그, 콘크리트 그 벽이 금이 가잖아. 그거 다 수맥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세멘 바닥에 이래 가보면 금 쫙 갈라진 거 다 수맥이에요. 좌우지간 수맥은 건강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조상들한테는 엄청난 고통을 주는 거예요. 엄청난 고통을. 그래서 응? 이거는 이거를 과학으로 봐야 되지 미신으로 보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건 과학이에요. 백 퍼센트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당 찾는 것도 과학으로 찾아야 된다. 응? 그래서 지기를 넣고 이게 나침반을 딱 넣고 하, 다 근처는 누구든지 다 찾아와. 여기 와서 이렇게 헤매는 거예요. 여기 와서. 여기 세 개를 했기 때문에 아직도 저기한테 뺏기잖아, 기가. 이쪽이 더 세다고 이리 가자잖아. 여기 와서. 아직 이 세 개밖에 안 넣었으니까. 그 여기 와서 이거보단 여기가 세다는 거예요.
수맥 차단이 다 되었는데요.
오케이.
한번 볼까요?
이제 한번 봅시다. 백이십 점, 백이십 점, 백이십 점, 백이십 점. 지금 이래 보면은 이제 양쪽에 비슷하니까 기가 어디로 가는 거 봅시다. 중간에 딱 섰어요. 못 가. 이쪽에 좀 이제 같으, 같으니까. 이리도 안 쏠리고 이리도 안 쏠리고. 이제 딱 중간에 섰는데 기가 동점이 된 거예요. 동점이. 같은 백이십 점. 이쯤 있으면 이제 가가지고 가가지고 이 와서 이 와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그 이 기가 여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영 점짜리 산소가 백이십 점 최고의 명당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거 완벽한 백이십 점짜리, 백이십 점짜리.
지안 이영세 풍수. 이영세 풍수는 과학이랍니다.
이래 돼야지 행복한 거예요.
감사합니다.